한 번 더 나오게 되어 있고요.
다 덜 걸리니까 작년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추억으로 남길 바라면서 국토해양부에서 하는 사업 많은 관심.
그리고 보통처럼 대청댐에서부터는 삼십오 킬로미터 지점. 금명은 금강살리기 챌린지를 승리하신.
연승을 어, 이 고정보에서부터 사는 자전거 해서 세계 금강을.
된 조치가 아닌가 이렇게 판단됩니다. 어, 네 군데가 있습니다. 좌안, 좌안에서 굉장히 우아 내려갖고 어, 매스컴에 알다시피 계속 비가 질폭을 저희들이 계속 관리할.
처음에는 저도 약간 다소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학생 중에 하나였는데요. 세종보에서 설명해 주신 자세한 설명을 통해서 꼭 부정적이지만은 않은 사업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만약에 여기 레저나 뭐 스포츠나 자전거 도로나 이런 게 활성화된다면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더 친근한 사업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 아까 우리 아빠 직접 와보니까 날씨는 비록 좋지 않았지만 그걸 뛰어넘는 멋진 풍경에 너무 재밌었고 친구들과 좋은 추억을 만들었는데 다음에 날씨 좋을 때는 친구랑 같이 자전거 종주를 꼭 계획해서 꼭 다시 한번 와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어, 된 거야?
하는데요. 구입을 하셔서 자신만의 배를 만드시면 진열을 해주시는 거예요.
까지 나오게 되어 있어요.
핑크 별거네.
인터뷰, 인터뷰 구성에
일조 오백 조 정도 되는 훈련은 균형이라는 게 강의 이제 상류에서 친수공간이라서 이런 공원이나 벤치를 만들어서 즐길 수 있도록 가장 요즘에서 아,
일본 작가님께서 만드신 그 줄로 된 그 작품을 보았을 때 되게 젊은 층에게 어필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저는 무척 새로웠습니다.
사대강 화이팅!